국순세단에서 재료 전공입니다. 학업에 거의 올인을 해서, 학업에 거의 올인해서 남은 게 학점밖에 없습니다. 전공 학점이 사 점 삼 이상인데 이를 강조하고 싶습니다. 그런데 자소서에 공부하, 공부한 이야기를 길게 하는 것이 좋은 어필이 아닌 것 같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서 이를 간접적으로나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자, 첫 번째 질문은 학점이 굉장히 높습니다.
네.
이거 내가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잘난 거 있는데 요거 겸손하게 어필할 수 있는 방법. <laughs> 이렇게 두 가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은 요거를 약간 특수하게 좀 좁혀서 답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
네.
저희가 삼성그룹 지원 안 하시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삼성그룹에 조금 포인트 맞춰봐도 괜찮을까요?
네. 어, 그럼요. 예.
음. 일단은 전공학점 사 점 삼 잘하셨어요.
네, 오구님.
음.
<laughs> 자, 이런 자랑을 여기서 해버리네요.
네.
<laughs> 자, 네.
<laughs> 아이, 부러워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런데 이제 만약에 저거를 어필할 때 공부하는 거 자체를 만약에 우리가 한 칠백 자 아니면은 뭐 천 자 이렇게 자랑을 한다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모호합니다.
음,
사실은 공부라는 게 우리가 표현했을 때 엉덩이가 무겁고 예스복스 철저히 하고 하면은 잘 나오는 게 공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개인의 노력으로서는 정말 인정을 많이 하지만 자기소개서에 녹이기에는 사실은 조금은 천자를 채우기에는 조금은 본인이 보기 아깝다?
음, 아, 네네.
조금 그 공간이 아깝다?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네.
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활용한다라고 하시면 저는 삼성전자 아니면 삼, 삼성 뭐 계열사의 이 번 항목에서 우리가 조금 더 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 번 항목이 뭐냐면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하게 언급을 하고 그다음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친 사건, 인물들에 대해서 이제 기술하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여기서 성장 과정 쪽을 간략하게 여기서 우리가 좀 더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.
음, 음, 네.
예를 들면 저는 무엇을 하든 간에 매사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면서 학교에서도 전공 공부를 열심히 해서 사 점 삼을 맞으면서 이런 정신을 이어오고 있다.
음, 네. 음, 네.
이렇게 간략하게 언급 정도는 괜찮아요.
아. 아, 그러니까 잘난 건 잘난 건데 이거를 막 제가 학업에 올인해서 사 점 삼을 진짜 어떻게 맞았냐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 가지 베이직을 쭉 깔고 근데 사 점 삼을 살짝 한번 톡 쳐주면은 그게 어찌됐든 사람들 눈에 사 점 삼이란 게 보이는 순간 오, 야, 사 점 삼?
네네네. 네네네.
오, 이 친구 봐라 뭘 했지라는 것이 어필이 된다는 거죠.
그쵸, 그쵸.
어, 선생님, 왜 말씀해 주세요. 네.
네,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사용한다고 치면 이런 식 간단하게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셨던 게 고민하셨으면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자기소개서에 사용한 소재에 대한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소재를 전공을 전체로 묶어서 사 점 삼 이걸로 하지 마시고요.
음, 네네.
나누세요. 전공 과목 여기서 어떤 역량을 배웠는지, 전공 과목 여기서 어떤 역량을 배웠는지, 그래서 이 역량들이 우리 직무에 어떻게 조력할 수 있는지 이렇게 더 세분화시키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
어, 네. 음. 오히려 사 점 삼이라는 숫자 하나만 던지기보다는 그거는 진짜 가볍게 톡 치고 오히려 내가 이런 전공과 이런 전공에서 거의 top A 플러스로 이제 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되겠네요.
네네네. 네네. 배운 바 이런 것들을 톡 집어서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진짜 아니, 마, 너무 맞는 말씀이에요. 그럼 선생님, 잘난 것들 있잖아요.
네네네.
<laughs> 제가 잘났다는 거 진짜 되게 자소서에는 어필 되게 하고 싶잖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잘난 거를 아, 나, 나 잘났어요 하면은 그 사람들이 보기엔 솔직히 이 면접관이나 자소서 읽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학부생이 잘 나갔죠 얼마나 잘났어요 이런 느낌이거든요.
근데 잘난 거를 굉장히 겸손하게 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음.
저는 이건 저도 좀 궁금해요.
네네네.
<laughs> 네.
<laughs> 일단은 이제 뭐 자기소개서 이런 쪽에서는 사실 강사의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.
네네.
저도 선생님이랑 똑같은 생각입니다.
음, 음.
학사 아, 졸업하고 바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?
네.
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.
그죠.
네, 제가 농담으로 하는 말이 입사하면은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가 딱 세 가지 있습니다.
네.
밥 먹자, 회식하자, 퇴근하자.
네. 네. 아, <laughs> 똑같네요.
<laughs> 조금은 오버해서 말씀드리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어, 일단은 이거 막 잘났습니다.
다. 네. 네네네네. 네.
제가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도 바로 일을 투입해서, 투입해서 잘할 수 있습니다. 뭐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조금 자만 아닌가 싶습니다.
네네네.
살짝 낮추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제가 뭐 예를 들어 A랑 B를 열심히 다져왔습니다.
네.
이를 기반으로 직무 수행을 잘할 수 있는 기초를 쌓았습니다. 또는 직무 수행을 잘할 수 있는 초석을 쌓았습니다.
아. 네.
이런 식으로 살짝 예의 있게, 예의 있게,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가르쳐 주시면 잘 흡수해서 잘 크겠습니다라는 그 기반 다졌습니다.
네. 예의 있게. 네.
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자신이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뭔가 이렇게 기반을 가지고 이렇게 살짝 잘했습니다.
네네네. 딱 그 정도만.
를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제가 어 제가 진짜 하긴 했는데 제가 하긴 했는데 뭔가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건 하는 거 아니에요. 하지만 저도 되게 노력은 했고요. 되게 요렇게 작게 했습니다를 어필하면 좋다라는 거죠.
네, 그렇죠. 그렇죠.